네, 안녕하세요. 저 소개받은 루트임팩트 최근형입니다. 네, 저는 오늘 비영리에 투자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앞에 세 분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들 많이 잘 해주셔서 전 부담 내려놓고 편안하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P1은 왜 이렇게 운영이 될까라는 것을, 대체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를 차근차근 따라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루트임팩트 임팩트 필란트로피라는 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더 많은 자선 자본이 사회환경 문제를 더 잘 해결하는 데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IP1이라는 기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IP1 기금은 이와 같은 질문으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왜 비영리 생태계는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 저희가 봐왔던 많은 탁월한 비영리 단체들이 일정 규모 이상이 되거나 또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정체되거나 또는 쇠퇴하는 경우들을 종종 지켜봐 왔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결국 비영리 단체가 조달하는 자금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들을 해주시곤 했습니다. 성장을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는데 그게 결국 조직의 성장을 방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아까 이제 발표에도 소개가 되었지만 저희는 결국 비영리 단체의 자금 조달 악순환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부자가 비영리 단체의 간접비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에 맞추어서 실제로 과소 투자가 이루어지고 조직을 운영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인프라나 역량에 과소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고 또 실제로 적게 보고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와 같은 비현실적인 기대가 강화가 되어서 악순환의 굴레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게 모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오랫동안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는 자금을 제공하는 방식을 한번 바꿔보면서 문제 해결을 시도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단체의 지속 가능한 성장 경로를 찾는 기금 IP1은 이렇게 출발되었습니다. 네, 저희 김강석 대표님께서 출연자이신데요. 갑자기 이거 한번 해봅시다 라고 시작한 건 아닙니다. 저희가 루트임팩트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이제 특강 연사로 한번 참여해 주셨었는데 그걸 시작으로 2년 동안 한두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지속적으로 왜 비영리 생태계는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왔고 그 결실로 IP1 기금이 탄생하게 된 거죠. 저희는 2022년부터 27년까지 총 9개 또는 10개에 투자를 하게 되고요. 지금은 5개의 비영리 단체, 하나의 프로젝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 기금, 이 사업을 준비하면서 또 진행하면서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기저에 깔린 관점 또는 믿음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는 비영리 단체가 강력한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투자합니다. 사실 저희가 뭐 지분을 취득해서 나중에 뭐 큰 한탕을 노리겠다 이런 건 당연히 아니죠. 기부는 애초에 그 반대급부가 없고 또 비영리 단체는 뭐 주식이라고 할 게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비영리 단체가 더 강력한 조직이 되도록 성장을 지원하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더 많은 임팩트를 가져오겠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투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신뢰 기반 필란트로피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신뢰를 기반으로 협력적인 파트너십을 만들어 나갑니다. 종종 이제 자금 제공자가 일종의 기울어진 그 균형, 힘의 균형으로 인해서 수직적인 관계를 그 비영리 단체와 가져가곤 하는데요. 저희는 각자의 전문성을 가지고 협력해서 더 많은 임팩트를 내고자 하는 그런 신뢰 기반 파트너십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사실 문제 해결 방법, 이해당사 접근성, 유연한 대응 이런 것들이 비영리 단체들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라고 인정을 하는 것부터 저희는 출발하고자 합니다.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까지 저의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를 간단하게만 해보자면 저희는 강력한 조직이 더 많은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저희는 협력적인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 더 큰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을 이따가 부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그 강력한 조직이란 대체 무엇이냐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말하는 강력한 조직은 임팩트 성과 관리와 자금 조달의 선순환 구조를 가진 조직입니다. 임팩트 성과 관리를 잘하는 조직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만들어내야 될 중요한 성과가 무엇인지를 정말 잘 이해하고 있고 그걸 위해서 전략적으로 활동을 하고 그 결과를 평가하고 그 활동을 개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이 단체의 활동, 단체의 생각에 동의하는 자금이 있고 그것을 적재적소에 배분할 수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임팩트 관리, 성과 관리를 토대로 자금을 조달하는 것, 그 다음에 그 조달해낸 자금을 토대로 실제로 더 많은 임팩트를 창출하기 위해서 투입하는 것, 이것이 그 저희가 기대하는 선순환 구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강력한 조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하는지, 접근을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장기적 성과입니다. 네, 저희는 그 지원금을 집행하는 것이나 단기적인 산출물이 아니라 장기적인 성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제가 중장기 목표에 살짝 두껍게 박스를 표시해 두었죠. 아까 말씀드린 임팩트 성과 관리는 단순히 임팩트 리포트를 발행한다, 변화 이론을 잡는다, 지표를 측정한다가 아니라 이 단체가 그래서 만들어내야 되는 그 중요한 사회환경적 성과를 장기적 관점에서 얼마나 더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지를 서로 이해하고 그를 향해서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체들과 만나게 되면은 5년 이후 중장기 목표를 먼저 수립하고 시작하곤 합니다.
그 다음은 맞춤 지원입니다. 네, 저희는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가 기대하는 선순환 구조, 기대하는 모습, 지향점은 동일하게 가져갈지라도 사실 단체마다 상황이 다르고 상태가 다르죠. 예를 들어서 모금이 중요하다는 데는 모두가 동의를 할 텐데 어떤 모금이 중요하냐, 어떤 단체는 대중을 대상으로 정기 모금을 해내는 것이 중요할 수 있고요. 어떤 단체는 소수의 개인 고액 자산가로부터 후원을 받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기업 사회공헌 예산을 받아내는 것이 중요할 수도 있고요. 이처럼 저희는 단체별로 실제로 이 단체가 그 아까 말씀드린 중장기 목표를 달성해내는데 어떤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해내는 것이 중요한지, 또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지에 맞추어서 지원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괄적인 거나 일방적인 교육을 제공하기보다는 단체를 전담하는 기금 매니저가 구체적인 필요에 맞는 성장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단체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대화하면서 필요한 지원들을 같이 해나가고 있는 관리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약 없는 자금입니다. IP1 기금은 다년간 사용에 제약이 없는 자금을 제공합니다. 사실 IP1을 이전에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이와 같은 특성일 거예요. 그런데 일부러 마지막에 배치를 했습니다. 이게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결국 우리가 왜 제약 없는 자금을 제공하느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였어요. 변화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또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하죠. IP1 기금에게 제약 없는 자금은 그 단체가 관성을 멈추고 그리고 이제 체질을 개선하기 위한 환경이자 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제약 없는 자금을 제공하는 것을 결정을 했고요. 그런데 정말 뭐 아무렇게나 사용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저희는 단체가 그 의도하는 변화를 정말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하고 대화를 합니다. 이거는 저희 그 선정 조직 한 곳에서 저에게 주신 이메일인데요. 예산 조정 과정에서 주신 이메일입니다. 선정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산 조정하는 과정이었는데 결국 저희에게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바꾸겠다가 아니라 왜 그렇게 바꾸는 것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더 도움이 되는가, 더 좋은 방법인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그것을 여기에 사용하는 것이 왜 가장 좋은 이유인지에 대해서 저희와 끊임없이 토의하고 대화 나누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력한 조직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대한 저희 접근 방식이었다면 그걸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신뢰를 기반으로 파트너십을 만들어 나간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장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다면서 저희가 지금까지 기금을 운영하면서 많이 배운 것인데요. 불신을 걷어내는 것과 신뢰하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일방적인 믿음은 사실 신뢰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관계 속에서 지속적으로 작은 경험을 쌓아 나가야 하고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선정 조직들 마찬가지겠죠. 네, 그래서 두고 있는 첫 번째 장치, 저희는 면밀한 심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의 기금의 의도를 이해하고 아까 전에 있었던 그 출연자의 질문, 비영리 생태계는 왜 지속 가능하지 않은가, 그 문제를 같이 해결해 나가는 파트너를 찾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사 프로세스를 이와 같이 두고 있습니다. 신청서를 받고 대표자 인터뷰를 진행하고 또 대표자의 프레젠테이션이 있은 후에 임팩트와 경영관리에 대해서 실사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비영리 단체가 가지고 있는 현장에 대한 접근성과 문제 해결에 대한 전문성에 대해서 저희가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이제 신뢰를 쌓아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네, 그 다음은 긴밀한 소통입니다. 네, 단체의 필요에 맞는 동시에 저희가 기대하는 그 선순환 구조 있죠. 거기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그 접점을 정말 예민하게 들여다보고 찾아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만들어내는 게 곧 긴밀한 소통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하나의 조직과 공식적으로 랩탑을 들고 만나서 올해 미팅을 한 내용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정기 보고나 경과 공유 외에도 성장 지원을 위한 다양한 소통들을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또 특별한 아젠다가 없을지라도 자주 근황과 어려움 이런 것들을 좀 더 편안하게 나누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단체가 지금 이 시점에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또는 걸림돌이 무엇인지를 적시에 찾아내는 것이 저희 기금 매니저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간소한 행정인데요. 저희는 저희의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과도한 행정 절차나 규정을 두기보다는 단체가 스스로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역량을 기르는 데 조금 더 집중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저희 IP1 기금에 특정해서 그 지원금이나 하고자 했던 일들을 별도로 정리해서 보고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 단체의 연간 사업 계획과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같이 공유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연간 사업 계획이나 목표들을 이제 전달받고 있고요. 그걸 토대로 계속해서 어쩌면은 단체가 총회나 이사회 또는 후원자분들에게 공유해야 되는 또는 내부적으로 성과를 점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 커뮤니케이션을 조직 밖에 있는 저희와도 같이 해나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그 선정 조직과 저희가 어떤 식으로 신뢰를 만들어 가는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희는 중간에 위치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출연자가 있죠. 출연자와의 신뢰를 만드는 것, 그리고 출연자와 선정 조직 사이의 신뢰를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저의 역할입니다.
IP1 기금은 기금이 시작할 때부터 운영하는 것, 그 다음에 그 결과를 확산하고 평가하는 것, 모든 과정에서 출연자와 함께 하면서 자선 의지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발표 심사에는 저희 출연자께서 발표 심사를 평가하는 커미티에도 참여해 주시고요. 네, 1시간 넘는 질의응답을 같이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저희는 비영리 생태계는 왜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로부터 출발을 했고, 자금을 제공하는 방식을 좀 변화시켜보고자 했습니다. 기본적인 믿음은 저희는 강력한 조직이 더 많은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와 그 다음에 신뢰를 기반으로 파트너십을 이끌어갈 때 더 큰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였죠. 그 다음에 저희는 다양한 접근 방식, 그 다음에 장치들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근데 이거 전부 다 IP1 기금만 해서는 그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저희가 정말 새로운 시도를 했다에 그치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걸 바라지도 않고요. 저희 기금이 마중물이 되어서 비영리 조직을 지원하는 조금 더 다양하고 새로운 시도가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래서 더 많은 시도들이 결과적으로 지속 가능한 비영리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데에 우리 모두 같이 협력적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토론에서 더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